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사회복지학개론 칠 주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저는 사회복지학과장 오화영 교수입니다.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자, 앞에서 이미 그 사회복지학개론 수업은 사회복지학과의 이종현 교수님과 제가 팀티칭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겠다는 것을 안내를 드렸었지요. 앞 수업은 이미 이종현 교수님께서 진행을 하셨고 칠 주부터 십사 주까지 이제 뒷부분 수업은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공부를 아주 즐겁고 또 이제 재미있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칠 주 우리가 이번 주차에서 다룰 주제는 사회복지 실천과 사회복지 실천 기술에 대한 내용인데요. 이미 앞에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와 관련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좀 다루셨죠? 배우셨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이번 주차부터 우리는 조금 더 굉장히 이렇게 세부적이고 전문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, 그 첫 시간으로 사회복지 실천과 실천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, 어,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복지 실천과 실천 기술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. 그 사회복지 실천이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갖는 목적, 또 사회복지에서 갖는 그 굉장히 중요한 중요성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중요성들을, 그 목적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리고, 마지막으로 사회복지 실천 현장과 또 사회복지사, 현장에서 사회복지사가 해야 하는 역할이 굉장히 다양한 어떤 전문성을 갖춘 역할인데요. 그 역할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